네, 주식의 신세계, 주식으로 경험하는 유토피아, 주토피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진행의 한시정입니다. 벌써 어느덧 한 주의 마지막 요일 금요일입니다. 그래도 오늘은 시장이 어제의 악재를 조금은 벗어 던지면서 다시 한번 상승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이런 흐름이 앞으로도 쭉 이어진다면 정말 좋을 텐데 그래도 주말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안심할 수만은 없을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주말 동안에 또 시장이 어떤 이슈들이 악재로 작용할지 호재로 작용할지 불안하고 걱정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저희 주토피아가 여러분들의 그런 걱정을 싹 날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방송에서 시크릿 공략주도 공개를 해드리고요. 노란톡방에서도 히든 종목을 공개를 해드리는데 오늘도 이 시크릿 종목이 장중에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노란톡방에서는 또 오늘도 이런 찬사들이 끊이지 않았었는데요. 아직 함께하고 싶지 않으신 분들 저희 노란톡방 열려 있으니까 지금부터 입장 가능하고요. 주식의 신세계로 저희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시장 분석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상승 마감을 하긴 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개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강보합으로 마쳤고요. 코스닥은 기관들의 매수가 들어오면서 상승 마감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자, 오늘의 이슈 살펴보도록 하시죠. LG에너지솔루션의 일 분기 잠정 실적이 발표가 됐습니다. 이번 잠정 실적은 일 분기 시장 예상치보다는 상회하면서 오랫동안 조정 장세를 이어져 왔었던 이차 전지 섹터에 대한 기대감이 불어넣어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 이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철수 위원장이 현대기아차 연구소를 방문해서 전기차, 수소, 유에이엠 등 친환경 미래 교통수단의 개발 현황을 살피고 또 지원 방안을 살펴봤다는 소식인데요. 이 소식에 관련주인 베셀이 이십팔 퍼센트 장중 급등 양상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자, 저희 주토피아 함께 하시는 분들은요, 이제 알고 계실 겁니다. 저희는 실력 있는 전문가님과만 함께 하는데요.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노란톡방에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초보 투자자분들 정말 이런, 조, 이런 질문 해도 되나 싶으신 질문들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내일은 시장이 좋을까요? 이렇게 질문 주시면요. 저희가 안녕하세요. 내일 시장은 어떤 어떤 종목에 집중하세요. 이렇게 답변 친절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노란톡방 들어오셔서 궁금한 점 언제든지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저희 주토피아의 자랑, 앞서서도 말씀드렸죠. 시크릿 종목입니다. 월요일 방송에서 공개했었던 한솔 로지스틱스 수익률 십일 퍼센트 이틀 만에 보유한 지 이틀 만에 기록을 했었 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환호와 기대, 응원들을 보내주셨는데요. 또 오늘은요, 수요일 방송에서 공개했던 제이엔케이 히터 수익률 십일 퍼센트로 동일하게 보유한 지 이틀 만에 십 퍼센트 넘는 수익률을 챙겨갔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정말 한 주 동안 보여준 우리 퍼포먼스가 엄청나다라고 여러분들도 정말 기뻐하고 계시는데요. 시크릿 종목 저희가 매일매일 공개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도 놓치시면 안 되겠죠. 노란톡 참여 방법 잠시 후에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런 종목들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시크릿 종목뿐만 아니라 히든 종목들도 지금 수익률 보시죠. 한신기계 같은 경우에는 백팔십이 퍼센트의 수익률 챙겨갔는데 오늘 장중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더 나왔습니다. 일성건설도 백이십이 퍼센트, 휴림로봇이 백십사 퍼센트, 동신건설이 백십일 퍼센트 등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가능한 히든 종목들 오로지 노란톡방에서만 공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노란톡방 꼭 들어와 주시길 바랄게요. 저희 주토피아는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또 기초 교육 자료도 제공을 해드리는데요. 벌써 월화수목 금요일입니다. 그래서 오 강이고요. 주식시장에 위험한 친구들, 새 친구가 있다고 합니다. 이 친구들에 대한 자료도 노란톡방에서 공개가 되니까요. 노란톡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노란톡 들어오시는 방법, 여기 큐알코드 나가고 있는데요. 화면을 계속 보시면 이 큐알코드를 스캔해 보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요. 지금 화면에 나가고 있는 큐알코드 스캔하셔서 나오는 링크 터치만 하시면 노란톡방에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지금 들어오셔서 보시다시피 수익률도 공개가 되고 있고요. 이미 많은 분들이 이번 주 시작하자마자 함께해 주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함께 하시면서 이런 종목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요. 저희가 문자로도 받고 있는데요. 샵 삼구팔구 주토피아 이렇게 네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링크 답장으로 보내드리니까요. 이 방법 사용하셔서 노란톡 들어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시장 분석부터 공략주까지 저희가 준비를 알차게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또 특별히 두 분의 전문가님과 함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내용도 두 배 유익해질 수 있겠죠. 지금부터 여러분들을 주토피아로 함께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출발하시죠.
네, 주식의 신세계, 주식으로 경험하는 유토피아, 주토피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은 두 분의 전문가와 함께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바로 인사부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주원 전문가, 조석훈 전문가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오늘 또 이렇게 훈훈한 분위기로 제가 양쪽에 멋진 두 분을 모셔놓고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영광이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먼저 홍주원 전문가님부터 시청자분들에게 인사부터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우선은 이 항상 오프닝 멘트가 헷갈려요.
네, 왜요?
주식의 신세계, 주식으로 경험하는 유토피아, 주토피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이제 좀 입에 붙으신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어제까지는 굉장히 헷갈렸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도 역시 이 주토피아를 통해서 우리 시청자분들 예, 많은 내용 또 공유해드릴 거고요.
음.
어, 우선은 지금 시장이 조금 아무래도 안정세로 좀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 또 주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좋은 종목들.
음.
그래서 오늘 시장의 점검을 좀 통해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어떠한 테마에 집중하셔야 되는지 좀 더 집중적으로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각오를 또 알차게 해주셨고요. 자, 오늘은 또 새로운 얼굴 뉴페이스입니다. 조석훈 전문가님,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아, 시그널경제TV 어, 소속 전문가 조석훈입니다. 저는 좀 이렇게 뭐 빙빙 돌려서 얘기하지 않고 조금 결론 위주로 쉽게 설명드리는 전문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 네, 우리 또 시청자분들이 이렇게 빙빙 돌리지 않고 직설적으로 얘기하는 거 워낙 좋아하시는데 오늘 두 분의 전문가님께서 정말 알차고 분석을 철저하게 해주실 거라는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시장 이야기부터 바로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장이 좀 쉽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그래도 어제보다는 좀 나았다 이렇게 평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 홍주원 전문가님부터 시장 어떻게 보셨는지 여쭤볼까요?
네, 뭐 오늘 시장은 전반적으로 저는 좀 저점을 잡아가는 단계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시장 속에서 뭐 사실상 우리가 조금 공략할 수 있는 종목들이 무엇이 있는지 먼저 좀 체크를 하는 게 선순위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제가 이제 뭐 화요일 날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화요일 날 굉장히 시장이 재미가 없었다. 이거는 무엇이냐?
네.
시장이 조정을 보일 것이라는 징후이다라고 제가 꾸준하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음.
그래서 그때 이후로 정확하게 그 다음날부터 조정이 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어제자의 방송에서 어, 시장에 좀 해석을 해드렸을 때 이제 뭐 더 이상 내려갈 구간이 거의 뭐 없기 때문에 제한적인 하락 흐름 보일 것이고 이제부터 좀 주워 담아가야 된다 계속 이야기를 드렸죠.
네.
오늘 시장이 정말 기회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 기회를 잡지 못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건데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 네.
어차피 다음 주부터 시장이 더 재밌어질 예정이니까 네, 다음 주 되기 전에 오늘 좀 노란톡 메신저 들어와 주시면은 다음 주 시장에 대비할 수 있는 종목도 제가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네.
아, 오늘이 이렇게 상승 종목을 뽑아낼 수 있는 기회였다라고 말씀을 하시니까요. 노란톡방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요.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이 기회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화면 하단에 나가고 있는 큐알코드 찍고 어, 스캔하셔서 바로 노란톡 입장 링크 뜨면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석훈 전문가님께도 질문을 드려봐야겠죠.
네.
조석훈 전문가님, 오늘 시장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이제 오늘 시장 그 느낌을 말씀드리면 우리가 명절에 어, 가족들하고 윷놀이나 화투 하시죠, 하죠.
네. 네. 아, 치죠. 네네네.
근데 가족들끼리 치다 보면 이제 만 원 정도 잃으면 끝나고 나서 만 원을 다 돌려주거나 한 팔, 구천 원 돌려줘요.
네. 안 돌려주시는 분들도 있어.
안 돌려주는 분도 있죠.
네요.
그게 이제, 어, 안 돌려주는 분들은 좀 가족끼리 아니었을 경우가 있는데 오늘 시장은 어떤 느낌이었냐면 한 만 원 중에 한 천 원, 이천 원 정도 돌려주는 느낌이었다.
네. <laughs> 네. 음. 아, 그러네요.
예, 전문 용어로 지금 제가 방송에서는 못 얘기하겠지만 그 노란 톡방에서 나가겠지만 잃은 돈 약간 돌려받는 느낌이었어요.
음. 음.
결국에는 이제 미국 시장이 상승하면서 국내 시장도 같이 상승을 했고, 그리고 미국의 대표적인 투자은행인 이제 골드만삭스에서도 아, 물가 상승이나 인플레이션은 어쩔 수 없지만 사 퍼센트 이내로 하회할 것이다.
음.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안정세를 좀 이렇게 주는 모습을 보였고요.
네. 음.
그러다, 그렇지만 이제 중요한 것은 우리가 리스크가 항상 존재한다라는 거죠.
음.
우리가 이제 결국에는 내수가 활성화된 나라가 아니다 보니까 원자재, 원자재라든가 이제 곡물 가격이 상승하게 된다면 시장 상황이나 물가에는 반영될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예를 들어서 원자재 가격이 지금 상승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어떤 가전제품이 지금 이백만, 이백만 원이에요.
네.
근데 바로 이게 사백만 원으로 팔리진 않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상품 가격이라는 게 있으니까. 하지만 만들고 있는 기업 입장에서는 언젠가는 그 원자재가 소진되고 높아진 가격으로 살 수밖에 없어요.
음.
그렇게 되면은 분명히 우리가 시장에서는 이게 이 분기가 될지 삼 분기가 될지 사 분기가 될지 모르겠지만 한 번은 이것이 기업에게는 영업이익률이 낮아지고 주식시장에는 분명히 반영이 될 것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정말, 어, 이 주식시장은 전문가의 영역이다. 그래서 우리 주토피아와 함께해서 좀 공부하는 한 해, 그리고, 어, 종목을 같이 찾는 한 해, 어려운 시장에서도 같이 수익을 내볼 수 있는 한 해가 되셔서 주식의 능력치와 스킬을 좀 키울 수 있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오늘 시황은 잃은 돈 조금 돌려받는 정도의 시황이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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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인심을 좀 썼다, 시장이.
<laughs> 네, 그 정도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사실 약간은 쉽지 않을 것 같은 시장이 이렇게 좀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홍 전 전문가님께서는 그러면 지금 어, 대, 어, 전문가님 말씀 어떻게 들으셨나요?
네, 너무 이제 평을 좋게 해주셔가지고 예, 정확하십니다.
음.
우선은 지금 이제 오늘 시장이 그동안에 좀 하락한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 좀 되돌려주는 그러한 좀 장세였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 이제 우리 국내 시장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맞습니다.
네. 음.
이 곡물 가격이 오르게 되면은 국내 내수 경제에 크나큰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음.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가 사실상 이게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이 하나가 있는데 이 곡물 의존도가요, 해외 의존도가 팔십 퍼센트씩이나 됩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전체 시장에서 차지하고 있는, 우리 지금 대한민국 시장에 차지하고 있는 이 자체 생산 곡물량은 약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오. 음.
그러니까 나머지는 전부 다 수입산을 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은데 해외 지금 곡물 가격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죠. 그럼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 좀 크게 영향이 좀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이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당장은 영향이 없을 수 있겠지만 앞으로 영향이 있을 수 있겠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미리 대비를 해야 됩니다.
어.
시장이 분명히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해줄 거란 말이죠.
음.
조정이 좀 들어와 줄 수도 있고요. 다만 그 시장 속에서 우리가 수혜 종목으로 떠오를 수 있는 관련주들이 있겠죠.
네.
예를 들어서 뭐 물가, 물가 안정에 대한 관련주라든가 곡물 관련주라든가 음.
음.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 있을 만한 이런 테마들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테마들을 우리가 미리 선점해서 선취매하는 전략을 갖고 가신다 그러면은 충분히 미래에 있을 리스크를 대비할 수 있겠다라고 좀 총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에 대해서 분석을 하면서 아주 시장을 뭐 낙관적으로만 보시는 게 아니라 정말 경각심을 가져야 되는 부분은 또 정확하게 짚어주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부분에서 또 찾을 수 있는 종목들, 테마들, 섹터들도 중요하게 찾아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 정말 알차게 준비를 해주고 계시는데 노란톡방 들어오시면 이런 정보들 시시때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 하단에 나가고 있는 큐알코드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 갖다 대시기만 하면요. 링크 나옵니다. 그 링크 누르셔서 바로 노란톡에 입장 가능하니까요. 들어오셔서 시장에 대한 정보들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